고추 빨리 해.
알아.
면 추가해야 돼. 답답하다, 답답해, 진짜.
효림이와의 오랜만에 촬영.
나 말 안 할 거야.
어? 말 이미 하고 있는데. 자, 오늘 뭐 할 건데 오늘?
갑오징어.
네가 기억나는 걸 얘기해봐. 순서도 기억나?
저렇게 해서 마늘, 다진 마늘 듬뿍 넣고, 맨 처음에, 그다음 빨간, 빨간 고추 부셔 넣고, 소금 좀 넣고.
어? 걔네가 언제 들어가는 거야? 처음에, 처음에 들어가면 마늘 타잖아. 처음에 들어가.
처음에 넣지.
처음에 마늘.
그럼 뭘 제일 처음 넣냐? 원래 되게 빨리 했어.
그지?
빨리 볶, 모, 모, 모든 걸 빨리 볶았잖아.
응. 빨리 볶아야 돼.
그래서 마늘 먼저 타기 전에 얼른 넣고,
응. 이제 저렇게 많이 다져주면 안 돼.
마지막에 꿀 넣었던 것 같아.
응. 허브도 마지막에 들어간 거야. 그지?
어.
중간에 이런 거 자를 때나 아니면 볶을 때 아니면 뭘 넣을 때 되게 클로즈업해서 한번 찍어줘도 돼. 알지?
아, 요구 조건이 많아져, 점점.
마늘 듬뿍. 마늘 듬뿍. 그리고 조금 매콤하게. 그만 찍어.
그러면 찍어?
아니 그것만 계속 찍고 있으면 어?
그럼 뭘 찍어? 이게 요구 조건이 점점 많아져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오늘 들어갈 재료.
아까 다 찍었어.
어. 타임, 바질, 파슬리, 꽈리고추,
버터.
버터. 어? 하고
이제 지금 소금 넣어야겠다.
버터 넣고 소금, 타임, 바질, 꿀.
아, 맛있겠다. 이야.
올리브유. 그렇지.
완성!
끝.
끝.
출발!
하지마, 찍지 마. 지금 왜 찍어?
출발! 출발!
하지 마. 하지 말라고.
밑에서 찍.
아,
<laughs> 그럼 정수리 보여.
아,
<laughs>